인천시 남동구 남촌농산물도매시장에 왔습니다. 남촌농산물도매시장 절임배추 요새 예약 주문받고 있어요. 절임배추 전문 매장 채소동 이 번 게이트입니다. 채소동 이 번 게이트 오시면 여기 보이시죠? 인농 이백오십칠, 인농 이백오십칠 번 다양하게 있는데요. 강화 순무, 네, 이렇게 한 단에 팔천 원입니다. 강화 순무 한 단에 팔천 원, 알타리 세 단에 만 원입니다. 알타리 세 단에 만 원이요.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 인농 이백오십칠 번. 대파 오천 원. 대파 너무 저렴하다. 천수무 오천 원. 천수무 오천 원. 동치미 담그면 진짜 맛있는 천수무입니다. 천수무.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 오늘의 시세 쪽파 한 단에 구천 원. 쪽파 한 단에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대파가 오늘 너무 저렴하네. 대파 오천 원. 오천 원이요. 엄청 이렇게나 좋은데요? 이렇게. 음. 대파 한 단에 오천 원. 오천 원. 쪽파 구천 원 아이 있고요. 갓이에요. 갓 왕단입니다. 갓 예전에 만 팔천 원까지 갔던 시절 있고 지금 갓 왕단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육천 원이요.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 채소동 이 번 게이트로 오시면 갓 왕단 육천 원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여기 매장 이름이 보이세요? 신토불이. 신토불이입니다. 신토불이, 신토불이입니다. 매장 이름은 신토불이. 홍갓 왕단 칠천 원. 홍갓 왕단이에요. 이렇게 큰 한 단 왕단이 칠천 원에 판매됩니다. 칠천 원. 우리 신선한 국내산 배추 오십이 망에 있어요. 오십이 망. 요런 아이들도 여기 있고 천수무예요. 그리고 여기는 고창무 한 단에 고창무 지금 다섯 개 들어있거든요. 한 단에 고창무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 신토불이 공일공 이팔칠일 이팔칠일 이일칠오 공일공 이팔칠일 이일칠오. 쪽파 여기 보세요. 쪽파 한 단에 팔천 원. 다양하게 있어요. 크기별로 쪽파 한 단에 팔천 원입니다. 쪽파 한 단에 팔천 원이요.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 채소동 이 번 게이트 신토불이. 호박 한 개에 천 원, 이천 원 다양하고요. 요런 아이들은 천 원이에요. 천 원, 얘네들 이천 원.
이런 식으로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콩도 있고 다양하게 있어요. 여기 무 한 단에 오천 원, 무 한 단에 오천 원, 남촌 농산물 신토불이 이 번 게이트 오른쪽에 딱 보입니다. 무 한 단에 오천 원이요. 알타리예요. 알타리 세 단에 만 원. 알타리 세 단에 만 원이요. 음, 어, 정말 맛있겠다. 음. 그리고 광천 해남 정읍 절임 배추, 광천 바닷물로 절임 배추를 만들어서 이렇게 예약 판매 지금 하고 있는데요. 예약 받습니다. 광천 해남 정읍 배추, 네, 절임 배추 이십 킬로그램 사만 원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사만 원이요. 광천 해남 정읍 절임 배추 이십 킬로그램 사만 원.
이름일 거야.
이렇게 보시고요. 공일공 이팔칠일 공일공 이팔칠일 이일칠오 공일공 이팔칠일 이일칠오 절임 배추 예약 받습니다. 바닷물로 절인 절임 배추, 그리고 김장용 절임 배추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 사만 원.
저기 살까?
광천 해남 정읍 음, 절임 배추, 광천 바닷물로 절인 절임 배추 이십 킬로그램 사만 원. 오늘의 시세, 네. 청갓이에요. 한 단에 오천 원. 갓도 종류별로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쵸? 공일공 이팔칠일 이일칠오 신토불이입니다. 신토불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홍갓 왕단이에요. 요런 아이들 엄청 크죠? 음. 만 팔천 원씩 갔던 아이들, 요 아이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홍갓. 음. 왕단 칠천 원. 어, 이렇게 망에 들어있는 오십이 망에 들어있는 배추도 있어요. 신토불이, 신토불이입니다. 인농 이백오십칠 번 신토불이. 그럼 오늘의 시세 야채 방송은 여기까지. 오늘 고창무 팔천 원 아이로 인사드릴게요. 모두 즐거운 야채 생활하세요. <laughs> 이렇게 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